안녕하세요. 금하수 TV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강우빈 이 제트팩을 안 쓰고 깨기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Go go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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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시작! 이제 제트팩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살짝 좀 짜증나기도 하지만 강우빈 때 괜찮습니다.
시작. 네. 그래도 저희 깰 수 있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운이 얼마나 세냐.
으아,
보세요. 거의 한 방입니다.
당신이 다 할 겁니까?
아, 안녕하세요.
한 명은 저한테 맡기시죠. 요놈은 저한테요. 아, 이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듣네.
빨리 안 죽이니까 그쵸? 아!
아, 저거 한다면 한다는 거지.
저처럼 고수인 저가 같이 해주는데도 뭐라 그럽니까?
어머머머머. 아, 지금 취소하시죠.
취소 못해?
선 넘었습니다.
아니, 안 넘었어요. 선 넘으라고 있는 겁니다. 아닙니다.
선은 넘지 말라고 있는 겁니다.
아닙니다.
그래갖고 선이에요.
제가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당신이 죽여줘야죠.
한 명은 필요하다면서요.
아, 그 참 째째하네 이 사람.
힘내라, 힘내.
당신도 주의 있어. 아, 당신 때문에 계속 맞아.
아, 저도 그게 있어야죠.
한 대 맞아버려라. 아쉽구만.
봐봐. 어, 안 돼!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. 오, 제트팩 쓸 뻔 했습니다.
오케이.
야, 예, 우빈이. 깡패.
우빈아.
전혀 안 맞는 우빈이.
아, 그 참 저희 들어봐. 난 밤비는 무조건 해야 된다 생각하고. 아포. 강우빈 아포. 나한테. 아.
어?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사람은, 네, 뻔뻔하죠?
정말 뻔뻔해.
반피 깎아놓으면 웬만하면 다 한 거예요. 반피 깎아놓으면
이게 분노를 하면 더 잡기가 쉽기 때문에.
됐다. 아싸. 들었으면 안 됐어. 됐지. 사정거리가 있기 때문에.
어디? 아, 당신 때문에 죽잖아. 바로 급발진.
핑계.
봐봐!
당신이 못한 겁니다.
급발진. 진짜 죽으면 실망이었습니다.
당신이 더 실망이에요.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.
아니, 유인 끌지 말라고!
이거 살려줘야 돼요.
맞아, 못하죠.
당신 몇 번이나 죽었어요. 한 대만 더 달리면
두 번. 약 올리기. 아, 진짜 까불지 마.
뭐합니까?
네? 피하고 있었는데요.
아,
원번. 저 고수랑, 저 같은 고수랑 한다는 말이 돼. 그게 원거리가 좋아가지고 피는 별로 안 맞습니다.
그래갖고 저 이건 한 거예요. 너무 아파.
그래서 제가 깜돌을 또 잘해가지고.
죽어, 죽어, 죽어. 마지막.
아, 마지막 한 대.
와, 됐다. 완료됐어요.
네, 클리어를 했습니다.
이놈 벌레. 너무하구만.
캐트 보면
아울렛 행성에는 오케이, 갑시다.
갑시다, 고고.
네, 저 이제 여러분, 전 원래 강화 해주고, 잠시만요. 이젠 전 이거 써도 돼요. 아!
전투적인 아울렛이 어딨죠?
가시죠.
여기 있다.
승부에 대해. 뭐, 제발, 제발, 제발.
제발, 제발. 정정당당한 승부 완료하였습니다.
좋은 거. 아, 이거 말고. 에이.
끝.
끝. 끝.
<laughs>
자, 시간이 너무 넉넉하게 나왔어요. 바로 장거리 우주여행 갤럭시 캡. 같이 여행을 떠나보자. 같이 여행을 떠나보자. 같이 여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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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행,
아, 제트팩 이렇게 좋은 줄.
여행. 야, 500 데미지. 대박나죠? 기깔나죠? 어우, 다 약하네.
이 바로 갈 준비.
충이 약해요. 될까요? 안 된다, 한 표.
곧 된 것 같습니다.
안 돼요. 어, 되네?
전 짬밥이 있습니다.
짬밥은 무슨 비웃습니다, 사람들은. 그게 당신의 다 될 말이죠. 점핑, 점핑. 여기서 맞는 사람, 사람도 아닙니다.
아, 그럼 저 사람이 아닙니까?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그냥 저는 안 맞았기 때문에.
라고 말했으면,
알을 죽여.
빈맛. 마지막. 마커.
이게 강한 냄새가 있고.
오, 뭘 안 죽고 있어. 에이씨, 맞았으면 사람 아닙니다. 타이밍.
내가 시키다.
우와. 자, 여러분, 근데 저거 남았는데 저 몸이 너무 심심해갖고 바로 장거리 우생 바바나 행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바나 행성으로 떠나보자. 엄마님, 바바나 행성으로 오세요. 사람 꽉 찼어요. 사람 꽉 찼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오네. 마지막 남았어요. 아, 그건 여기서 하세요. 이거 캐피, 잠시만요.
네.
그럼 조금 이따 만나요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안녕. 아니, 왜냐면 저희 시간이 안 돼서 그래요. 그럼 안녕.